자, 우리는 다낭으로 떠납니다. 칠 박 팔 일 즐겁게 보내고 옵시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잘하잖아.
자나 자나.
자, 우리는 주차 대행을 맡기고 바로 출발하는 곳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 안녕.
도착했어요.
이든이 비행기 타러 왔어요.
<laughs>
기분이 좋아요? 와, 밥 먹으러 가자. 한마디 해요. 밥 먹으러 가자.
가자.
아하, 이따 만나. 안녕.
히터가 엄청 빵빵하네.
자, 다낭으로 고고!
끼워줘. 딸깍. 이제 이거 풀면 안 돼요.
자, 이제 출발. 좀 이따 만나. 이든 여기 봐봐. 아우.
사자 안 와.
자, 우리는 도착을 했어요. 어, 별로 그렇게 덥진 않네.
오늘 좀 흐리대.
어, 이,
그래도 저 작년보다 훨씬 빨리 들어왔어요.
입국 수속도 엄청 빨리 하고, 하고 나왔어요. 어,
어, 저건가?
그럴걸?
몰라? 이건 거 같지?
어. 자, 짐을 찾고.
자, 넘버원.
자, 아이디 도착했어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응.
<laughs> 자, 우리 첫 식당으로 어디 왔어요?
안토이.
제가 약간 한국분들 많은 데라서 안 올라 그랬는데 엄마가 오자 그랬어.
아, 그래도 옛날 쩌비에보단 더 낫네요. <laughs>
왔어. 이디 영상 보면서 먹, 밥 먹고 있고.
이든이, 어, 이든이 좀 먹으라고 엄마가 쾌적한 곳에 왔어. 이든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고 가자.
냠냠.
안녕.
Thank you.
Go go.
자, 오션 빌라에 왔습니다. 자, 이든, 이든.
예이. 이든아, 아빠 봐봐. 아빠.
아, 여기 오션 빌라스. 이든, 여기 좀 봐봐.
<laughs> 신기해서.
자, 오션 빌라에 왔어. 우리는 여기 메인동으로 갑니다. 메인동. One bedroom apartment. 자, 즐겁게 보내다 갑시다.
You will stay in the top floor.
자, 이든아, 우리 어, 오션빌라 어, 메인 아파트 어, 메인동
제면 제면은 그다음에 저기 귀여운
맨 꼭대기층 도착을 했습니다. 이야,
문 열지 마, 지금. 이든이 오자마자 신고식 했어요.
손 찧었어, 손 찧었어, 이든이.
이든이.
이든이 손 찧었어. 이든이 손 찧었어. 아야 했어요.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자, 여기 view를 한번 보여줄게. 아, 장, view가 장난이 아니야. View가, view가, view가. <laughs> 이야, 장난 아니다. 이 맨 꼭대기, 꼭대기 층인데, 저기 미친 저렇게 풀장이 있고, 이따가 가서 수영해야지. 와, 여기 오션빌라 조금 거리가 있는데, 저기들은 풀빌라들, 우리는 메인동에 이 맨 꼭대기 층이야. 아, view가 너무 장난이 아니다. 자, 우리 한숨, 한숨 자고 이따가 해산물 먹으러 가자. 이든이 안녕.
안녕
안녕 해주세요. 손 흔들어줘요.
안녕
저녁 먹으러
먹어 거요.
가요.
메뉴가 두 개 더 나왔어.
좀 위로 찍어봐. 그렇지.
가리비만 안 나왔네. 새우랑 맛조개 모닝 글로리, 마늘, 역시 시그니처만 시켰어 거의.
식기 전에 빨리 먹어보자.
자, 맛있게 먹어.
이든이가 이거를 이 버터 갈릭 새우랑 마늘 볶음밥을 아주 잘 먹어요. 이 소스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쫙 먹고 맛있게 먹을 거예요.
너 볶음밥 거의 안 먹는데 여기 거는 맛있나 보다. 많이 먹어.
먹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아유, 목식당 맛있다 이거.
자, 우리는 숙소 들어와서, 아, 예, 목식당 너무 맛있었죠?
맛있겠어요.
어, 배 터지게 먹고 숙소 와서 이제 이제 프라이빗 비치 어, 산책을 가려고 버기 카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아, 소화를 좀 시켜야. 네, 이따가 이든이 재우고 또 뭐 간단하게 그렇죠? 여기가 이제 내일 이제 아침 먹는 데라고 하네요. Thank you. 자, 여기가 이제 내일 밥 먹는 데. 그리고 여기 앞은 우리의 프라이빗 비치. 근데 여기 이제 깜깜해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좀 산책하다 집에 갈 거예요.
어, 자전거.
자, 가자.
와.
자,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맛있으면 좋겠다. 우리의 조식 식당 한번 어떤지 한번 볼까?
자, 왼쪽은 어, 일단 빵.
자, 일단
아빠는 가운데 있는 바게트 빵 구운 데 있지? 저기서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었고, 엄마는 여기 도너츠 있어. 도너츠가 제일 맛있었대. 그리고 그 위에 바나나 보이지? 엄마가 장식인 줄 알았대. 그래서 너 마지막 날에만 딱 한 번 먹었어. 어, 그리고 열대 과일들, 그리고 아이스크림은 이든이가 안 먹어서 아빠 엄마도 안 먹었어. 그리고 이쪽을 보면 간단한 음료들, 시리얼, 그다음에 여기 이제 데펴지고 있는 것들은 날마다 좀 종류가 바뀌었는데, 어, 보면 이든이 최애 메뉴들이 있긴 했어. 일단 왼쪽에 옥, 옥수수 엄청 먹었다 이든이. <laughs> 그리고 면류, 그다음 볶음밥이랑 고기류, 종류들이 조금씩 바뀌긴 했어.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은 거의 안 먹었고, 저기 감자 있지? 이든이가 엄청 먹었다 저 감자도. 요거트도 매일 하나씩 아침에 먹고, 치즈들 조금씩 먹고, 이 소스가 수제여서 맛있었어. 그리고 간단한 샐러드들. 그리고 지금 지나가고 있지만 여기 베트남 커피가 있는데, 어, 아빠 엄마는 베트남 커피를 너무 좋아했어. 그래서 매일 아침 한 잔씩 먹었고, 하이라이트가 여기야. 쌀국수. 여기 쌀국수가 너무 <laughs> 맛있었어. 매일 아침 먹었다.
여긴 조식을 먹으러 왔어. 아주 간단하게 소식. 이따 맛있는 거 먹어야 되니까. 이다, 여기 좀 봐봐.
하하하.
<laughs> 안녕.
안녕.
자, 어, 우리 조식을 마치고 다시 숙소로 가고 있는데 조식이 어땠, 어땠어요?
심플 심플.
아, 근데, 어, 가짓수가 적긴 한데 심플하면서도 되게 뭐라 해야 되지? 깔끔하고 알차게 되어 있다. 그래서 조식도 마음에 든다. 무슨 오션 빌라스, 어, 홍보하는 것 같지만 그건 아니고 이드나 너무 좋다 그 얘기야. 너도 이렇게 좋아하고 있잖아. 넌 스프링클러에 꽂혀 있다 지금. 방금 전에 물이 나와, 물이 나왔었는데 너가 자꾸 만지니까 꺼졌어.
물이 안 나와.
너가 막 울려고 그랬어. 스파하고 여기 콩스파하고 엄마는 네일하고 네일도 한번 보여줄래?
예.
어, 네일하고 여기 반미 코티엔이 바로 옆, 반미 코티엔이 바로 옆에 있어서 반미 먹고 이제 리조트로 가요. 내가 깨달은 게 하나 있어.
뭐요?
너무 좋으면 영상을 안 찍게 돼.
아까 또 먹는데 심취해서 <laughs> 안 찍었지.
아까 수영할 때도 너무 좋아서 영상 안 찍었고, 어, 아까 뭐 먹었죠 우리? 반스.
어.
다두엄이 쉬었는데 그 옆에 집에서 먹었는데도 너무 맛있으니까 찍을 생각이 전혀 없었어. <laughs>
필요한 건 안 찍고 엉뚱한 것만 찍었어, 이든아.
이디, 이디 엄마 네일 하는데 잘 기다려주더라. 집에 갈까 이제? 자, 이디 피곤한 것 같은데 차에서 좀 잘 것 같은데 이따 만나? 이따 만나?
만나.
<laughs>
내고, 내고,
네, 냉장고,
똑똑 박사네.
가봐.
가방,
똑똑 박사 이든이.
푸, 에프,
핸드폰, <laughs>
대박.
시,
기저귀, 기저귀,
시, 세,
책,
이제,
베개. 이디 아는 거 다 나온다 오늘.
내 빠빠.
세 번째 날이 밝았어요. 날씨가 좀 좋아졌네요 이제.
두 번, 두 번 잤어요.
어, 두 번 잡고 어, 날이 좀 좋아졌어요.
어, 수영장?
이든이는 이제 다낭에 완벽 적응.
이게 수영장이 너무 그래서 오늘 여섯 시에 일어났어, 이든.
여섯 시 일어났어, 이든아.
이든.
자, 우리 조식을 먹고 또 수영을 할 거야, 이든아. 이든이는 수영을 너무 좋아해. 자, 여기 수영장. 여기서 우리 좀 이따 만나.
도마뱀도
넌 이게 엄청 좋나 봐. 물 나오는 게. 좋아요? 이든아, 젖어도 돼. 가봐. 이든아, 젖어도 되니까 가봐. 맘껏 가봐. 예. 자, 우리 수영을 하러 왔어, 이든아. 유후. 자, 수영을 멋있게 한번 해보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너 십 초 되나? 일, 이든아, 여기 눕는 거야. 여기 누워 침대에. 어, 거기도 누워도 되고. 누워. 예. 우와. <laughs> 날씨 너무 좋아. 하늘을 봐. 날씨가 너무 좋다. 오, 바람도 시원하다. 이든이가 물을 너무 좋아해. 와, 이거 봐, 이든아. 치즈. 치즈. 오. 예. 저 옆에 형하고 엄마. Thank you.
자, 유명한 피자 포키스를 왔어요.
아, 가사 잘 가.
야, 뒤로 가.
어, 여기는 애기 수영장. 응, 이든이가 들어가도 돼. 이리 와. 엄마 손잡고 들어가.
뒤로 가.
쉬어?
이제 와. 빨리 와.
이디 뒤로 가. 이디 뒤로 가. 이디 뒤로 가. 뒤로 가.
예.
뒤로 가. 유후, 우후, 우후, 우후. 뒤로 와. 뒤로 와. 돌 있어.
어? 이야.
저기가.
여기가
예. 이든아, 엄마 보고 하나, 둘, 셋, 예.
예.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예.
예.
잘해. 이든아, 아침에 우리 모래 보러 왔어. 이든이가 일찍 일어나서 모래를 밟고 있네. 저기 해 떴어. 해 떴다. 해 떴어.
아마 하나.
어, 안아줘? 알았어.
하나 더.
기다리고 있어?
자, 베트남에서 한식 한번 먹어줘야죠. 어, 삼겹살 먹으러 왔어. 여기 소담이라는 데인데, 어, 굉장히 깔끔하고 가격도 좋고, 어, 우리는 돼지고기, 어, 삼겹살, 삼겹살, 목살, 항정살 세트를 시켰, 시켰어.
이든이 덕분에 한식 먹네.
마, 맛있게 먹고 가자. 자, 여섯 번째 날이 밝았어, 이든아. 어? 어제는 롯데마트 쇼핑하고 우리 먹을 거랑 이제 선물할 거 사고, 어, 한식 먹고 그랬지? 정신없어서 영상을 많이 못 찍었네. 오늘 여섯 번째 날인데 하늘을 좀 보면, 음, 좀 안개가 꼈어. 안개가 좀 끼고, 그래도 우리는 밥 먹고 또 수영을 해야겠죠. 아, 너무 아쉽다, 이든아. 그치? 이든이 너무 아쉽지? 아직, 아직 삼 일이나 남았는데 벌써 아쉬워.
이제 아침 세 번 먹으면 집에 가.
어, 또 맛있게 먹고 맛있게, 어, 어, 즐겁게 수영하자. 한마디 하시죠? 예.
안녕.
어? 모래성을 쌓아보자. 모래성을 쌓아보자. 어, 이게 된 거야, 그지? 어, 여기.
이든 털어줘.
엄마 좀 털어달래, 저거.
이든이 시원해요? 이든이 계속 모래가. <laughs>
어, 마음껏 해, 이거.
이야.
예.
이야.
예.
이야.
<laughs>
이야.
요.
이야.
예.
이야.
오. 자, 이제 마지막 날. 오늘 우리 한국을 갑니다. 마지막 날 아침이 올 줄이야. 오늘 날씨가 흐려서 하지만 수영을 할 거라는 거. <clears throat> 마지막 조식을 먹고 수영을 하고 어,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공항으로 갈 거예요.
키즈 카페 문 닫았어, 이준아. 아침이라서.
너무 아쉬워. 하,
우와, 이거 봐, 지렁이야.
너무 아쉽고 너무 즐거웠고 이든이도 너무 즐거워했고 <clears throat> 아, 여기 너무 생각날 것 같아. 너무 생각날 것 같아. 자, 작년과 마찬가지로 후유증이 엄청날 것 같아. 너무 즐거웠기 때문이지. 자, 점심 먹고 또 수영하자. 안녕. 자, 김서 씨 할 말 없나요?
집에 가기 싫어요.
<laughs> 맞아요. 집에 가기 싫어요. <coughs> 안녕.
야, 이 쌀국수도 굉장히 맛있었어. 이거 너 먹는 거 있거든? 이거 진짜 맛있다. 원래 빨간 다대기를 넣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 지금 우린 마지막 조식을 <laughs> 맨날 먹느라 못 찍었는데 마지막만 찍은다. 마지막만. 아빠 도와줘요 해야죠.
하루도 안 빼먹고 수영했어. 어, 마지막 수영이야, 이든아.
오빠도 좀 찍어줘.
어? 나 저기 간다.
어.
아빠 저기가.
아빠 저기가?
아빠 저기가.
아빠 저기가?
아빠 저기가.
아빠 저기가?
아빠 저기가.
어디, 이제 어디 가려고요?
저기가.
아, 저기 갈 거예요? 아빠 손 잡아요, 그러면. 저기 가자. 자, 손 잡, 저기 가자. 저기가? 저기가? 저기가?
이제 수영 많이 늘었다. 여기 와서
이리야. 하하하하.
여기 와서 수영이 많이 늘었어, 이제. 어, 수영이 많이 늘었어, 이제. 잊지 못할 거야, 다낭 오션빌라. 아, 너무 좋았어. 야, 칠박 팔 일 이렇게 짧을 수가 없다, 야.
다음엔 더 새로운 집에서 또 만나.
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할아버지랑 빨리 오자. 보시게.
자, 공항에서 마지막 영상을 찍도록 하겠어요. 안녕. 아, 싫어.
Wait for you will be seated for takeoff.
이든이 효자.
딴 애기도 엄청 우는데 이디는 한 입으로 울지 않고 있어. 이제 비행기가 이륙한다, 이든아.
집에 가자.